전자발찌. 지난 이천팔 년 성폭력범의 재범 방지를 목적으로 도입된 장치죠. 그런데 대상자가 점점 확대돼서 지금은 성폭력범뿐만 아니라 미성년자 유괴범 그리고 살인범도 이 전자발찌를 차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는 십구 일부터는 상습 강도범들에게까지 이 전자발찌를 채웁니다. 어제 법무부가 발표한 건데요. 이번 발표를 두고 지금 찬반이 팽팽합니다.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조치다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다, 실효성이 없는 인권 침해일 뿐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느 쪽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오늘도 언제나처럼 양쪽의 의견을 듣고 판단하시죠. 먼저 제도를 추진하는 쪽입니다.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의 보호관찰과 손외철 과장 연결을 해보지요. 손 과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러니까 전자발찌를 차고 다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 겁니까?
지금 현재원으로 천팔백팔십오 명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명. 그럼 살인범, 유괴범, 성폭력범들은 무조건 전부 다 차는 건가요?
다 차는 건 아니고요.
예.
어, 법원에서 이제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부과되는 경우입니다.
법원에서 그러니까 마치 징역 몇 년 내리듯이 전자발찌 몇 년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달리 적용을 시키는 거군요.
예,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상습 강도범들에게까지 전자발찌 착용을 의무화하게 된 배경은 뭘까요?
어, 이제 강도 사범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범죄에 비해서 재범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성폭력이라든지 살인, 뭐 이런 강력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높은 범죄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대부분의 강도 범죄는 이제 치밀한 계획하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
어, 이런 범죄에 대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구각에 안에서 이제 자신을 어, 행동을 감시를 하는 그런 사실은 상당히 이제 범죄를 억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그렇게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음흠. 결국은 범죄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는 건데 그게 어느 정도나 된다고 뭐 그 연구 결과 같은 게 나온 게 있습니까?
그렇죠. 저희들이 이제 성폭력 대상자 이제 동종 재범률의 성과를 많이 비교를 하는데요.
예.
그 제도 시행 이전에 이제 십사 점 일 퍼센트의 재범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는 것이 전자발찌 대상자의 그 재범률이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예전에 비해서 이제 구분의 일 수준으로 낮추어졌고요. 살인죄의 경우는 약 십 퍼센트 정도 이르렀었는데요. 지금, 어, 동종 재범률이 거의 한 건도 없는 상황입니다.
한 건도 없는 상태로. 그러니까 그 이천팔 년을 기준으로 시행 전에 오 년 자료 평균하고 시행 후 오 년 자료의 평균을 지금 비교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구분의 일 수준, 수준으로 내려갔다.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은 효과가 없다라는 자료를 들고 나오세요. 어떤 자료인가 봤더니
예, 예.
예.
이천팔 년 시행 첫 해에는 재범률이 영 점 오 퍼센트였는데 시행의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점차 점차 늘어서 이천십이 년에는 일 점 구오 퍼센트로 무려 네 배나 급증하더라.
예, 예, 예.
전자발찌 차는 게 무서우면 오히려 이게 한 해 한 해 줄어들었어야 되는 게 아니냐.
예, 예, 그, 예, 맞습니다. 예, 예.
이 자료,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제, 제도 이제 시행 초기 단계에서는 가석방 대상자는 기간이 좀 짧습니다. 짧아서 재범률이 낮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시행이 되면서 소급 대상자가 급증하게 됩니다.
아하.
소급 대상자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간도 길어지고 또 대상자가 아까 이제 급증을 하면서 재범률이 그때 이제 일시적으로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간 상황이 있었습니다.
음.
어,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오면 재범률이 다시 일 점 칠이 퍼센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 이런 부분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라고 이제 보면 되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들쑥날쑥하긴 했지만 점차 안정화되는 추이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예요.
예, 최근에 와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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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효성 있다라고 하여튼 법무부는 보신다는 건데 더 큰 문제는 이제 인권 측면에서 문제 제기하는 분들입니다.
예.
이렇게 발찌를 채우면 여름에는 반바지도 못 입고 목욕탕, 수영장도 다 못 가는 건데 계속해서 이렇게 대상자만 늘린다면 그럼 나중에는 좀도둑들한테도 전자발찌 채우는 거 아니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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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행정 편의에서 나온 발상 아니냐라는 주장 어떻게 보세요?
예. 뭐 그런 주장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들이 이제 발치를 부착시키는 대상자들은 사회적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범죄자에 대해서 상습성 또 이제 재범 위험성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해서 법원에서 이제 부과를 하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범죄까지 이제 확대하기는 없죠.
예.
그럴 뭐 가능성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보니까 천팔백팔십오 명 현재 그 대상자에서 어, 강도범까지 늘리게 되면은 약 이천육백 명으로 늘어날 것이다라는 예측 자료가 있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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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되면은 이게 상당히 많은 수가 늘어나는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게 뭐 한 저희들이 이제 예상할 때 이천십칠 년 한 삼천이백 명을 정점으로 해서 어, 그 이후로는 이제 안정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확실히 예, 뭐 저 사람들 범죄자들 관리하기가 쉽다 보니까 결국은 점점 점점 더 늘어나지 않겠느냐. 행정 편의, 그 경찰관들 수사하고 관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만든 법 아니냐.
예.
이런 얘기들 좀 하세요.
예. 예. 근데 이제 어떤 그 사회적 위험성 대비해서 어, 그 사회 안전을 보호한다는 그런 측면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판단하에서 시행 확대된 것 같고요.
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디까지 확대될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신중하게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손외철 과장님 고맙습니다.
예.
법무부에서는 이렇게 실효성이 있다, 범죄 예방 효과가 높다라는 판단 하에 상습 강도범들까지 전자발찌를 채운다는 설명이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인권연대 오창익 사무국장 이어서 연결해보죠.
아, 오창익 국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자발찌 대상자를 늘리는데 반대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어, 처음에 전자발찌 도입할 때 심각하고도 위험한 성범죄자들 때문에 도입한다고 했어요.
그랬죠.
그때도 저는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정부에 대해서.
음.
나중에 다른 종류의 범죄까지 확대할 거 아니냐. 모두들 아니라고 했습니다. 괜한 걱정이라고 했지만 성범죄에서 시작했지만 그 다음에 미성년자 유괴, 위험한 범죄니까 확대했고요.
예. 예.
살인, 또 이제 강도까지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방화, 폭행, 절도까지 확대하겠죠.
음흠.
그 이러면 전자발찌 착용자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하는 일이 대체로 이런데 뭔가 구실을 만들고 위험은 강조하고 또 뭔가 대책 아닌 것을 제시하면서 실효성을 강조합니다.
예.
전자발찌는 시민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잘못돼 있기 때문인데요.
예.
전자발찌를 채우는 이유가 뭐냐면 어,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범죄 예방. 예, 예.
근데 한번 범죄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시 범죄할 가능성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범이라는 건 미래의 일이잖아요.
어허. 예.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범죄를 저지르는 걸 막겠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직 바, 발생하지 않은, 일어나지 않은 미래 일에 대처하겠다는 거예요.
예.
이건 기본적으로 전제가 허무맹랑한 겁니다. 영화에서나 가능한 거죠.
허무맹랑한. 그러니까 지금 앞에 법무부에서는 실효성이 있다. 이 정도 돈 들이고 노력을 들일 가치가 있다라는 거고, 오창익 국장께서는 효과가 없다라는 전제하에 말을 풀어가다 보니까 양쪽 의견이 엇갈리는 건데요.
네.
근데 앞서서 법무부에서는 전자발찌 시행되기 전에 오 년 동안의 재범률 평균하고 시행 후 오 년간의 재범률 평균을 수치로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시행 전과 비교할 때 구분의 일 수준으로 크게 재범률이 떨어졌다.
네. 어, 뭐 성범죄 그렇고요.
이야기를 하는데요.
특히 놀라운 게 그 법무부에서 제시하는 게요.
예.
살인사건의 경우에 십 점 삼 퍼센트에서 시행하고 나니까 영 퍼센트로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살인은요, 살인의 경우에 이천십 년인가 십일 년부터 해서 삼, 사 년밖에 안 됐어요. 오 년이 안 됐어요. 아, 무슨 얘기냐면 살인사건 재범률을 십 점 삼 퍼센트에서는 오 년으로 잡고 이를테면 영 퍼센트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짧은 시기로 잡는다든가 하면 이제 그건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 쉽게 알 수 없는 꼼수인데 이런 꼼수를 부리면 효과는 과장돼 보이는 거죠.
아. 음흠. 예. 아.
그러니까 얼마든지 아 그럼요.
통계 오류를 말씀하신 건데, 근데 살인범의 재범률은 십 점 삼에서 영, 영 퍼센트라고 했지만 성폭행범 같은 경우에는 시행 전 오 년하고 시행 후 오 년을 똑같이 비교를 했거든요. 이 경우에도 구분의 일 수준으로 감소를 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통계가요. 그 성폭행범 같은 경우에 죄의 종류를 어디까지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달라집니다.
예. 죄의 종류를, 어.
정말 네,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성폭행이냐 아니면 단순히 뭐 저 음란물 정도를 이제 사고 파는 거나 성매매도 성폭행 이렇게 들어가느냐 뭐 이렇게 죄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요.
예. 음흠.
근데 일반적으로 성폭력 특별법이 규정하고 있는 그 모든 성범죄를 다 포함하면 기소 유예 이상이 지난 오 년 동안 국감 자료를 보면 대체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재범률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저 법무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성폭력 사범의 재범률이 십사 점 일 퍼센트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면, 다시 말씀드리면, 자, 단순히 음란물 정도를 유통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전자발찌 착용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재범률을 잡을 때 이쪽에는 그 데이터를 넣고, 그다음 전자발찌에는 아주 무거운 저 성폭력 사범만, 그야말로 폭력을 수반하는 강간, 준강간 이런 것만 잡아낸다면 이건 전혀 다른 데이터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아. 시행 전에 그 통계를 낼 때 대상자들은 성범죄를 좀 넓게 해석을 해서 잡았을 가능성.
그, 그럼요. 예, 그 지금은 네.
시행 후에 전자발찌를 찬 사람만 대상으로 할 땐 굉장히 엄한 범죄, 엄한 성범죄가 되기 때문에 통계가 다르다.
그러, 그럼요. 지금, 지, 지금 표본수를 달리하거나 기간을 달리하면서 숫자가 장난을 치는 걸 제가 지금 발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통계를 가지고선 실효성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이제 결론이신데요.
그렇죠. 네.
근데 예방의 효과가 뭐 아주 획기적이진 않더라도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면은 하는 게 좋지 않느냐라는 시민들 의견도 있는데요.
아이, 그, 뭐, 그, 그런데 이게 대당 가격이 백칠십만 원이고 위성 지피에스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
또 고장도 작고 오차 범위도 한 이, 삼 킬로미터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 잠실운동장처럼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면 의미가 없고, 또 건물 안에 들어가 있으면 위성이 쫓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아하.
어, 이렇게 한계가 명확합니다.
예.
전자발찌라는 게 무슨 만병통치약이 아니고요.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음흠.
그러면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해서 대당 백칠십만 원의 가격을 국민의 혈세를 구입해가지고 또 관리 인력까지 채용해가면서 해야 되느냐에 대한 답은 아니라고 보고요.
음.
만약 그렇다면 이를테면 뭐 어머니 저 사진을 가지고 다니거나 종교적 상징물인 묵주나 염주를 가지고 다니는 게 훨씬 더 효과가 날 수도 있죠.
예.
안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로 이 중요한 국가의 형사사법 정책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는지 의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획기적이라는 이런 통계가, 이런 객관적인 수치가 있기 전에는 더 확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신데.
이거는 정부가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시민들을 속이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지요. 오창익 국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